거리를 지나는 버스도, 철로 위를 달리는 기차도, 하늘을 나는 비행기도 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들판에 자라는 들풀들도, 과수원에서 자라는 나무들도 다 살아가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 어떨까요? 목적 없이 살다가 그저 사라지는 인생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목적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목적지에 도달한 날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내가 네게 준 시간과 물질과 재능으로 무엇을 하였느냐 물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야기로 들려주신 달란트의 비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또 어떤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또 다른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맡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산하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보면 저는 열심히 일하여 5달란트에 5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보고를 합니다. 다른 종은 저는 2달란트를 받았는데 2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종은 저는 그것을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지금 그것을 캐어 가지고 왔습니다. 보고를 했습니다. 주인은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을 칭찬을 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칭찬을 했습니다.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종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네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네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주라 말씀하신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 모두에게 달란트를 맡겨주셨다는 뜻이며 이 달란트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신 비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달란트를 주실 때에는 고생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바보같이 살라는 것도 아닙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복하게 살고 세상을 이기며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독교 신앙 고백의 표준으로 여기고 있는 웨스터 신앙 고백 제 첫 번째가 바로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저 남들보다 잘 살고 그저 건강하게 살고 그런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야 인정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우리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없이 살다 보면 하나님을 잊고 다른 일에 정신을 팔고 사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자꾸만 하나님을 잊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힘쓰며 살아가는 데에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다른 목표와 다른 것들을 추구합니다.
이 목표와 목적은 좀 다릅니다. 예를 들면 건강하게 사는 것이 목적이라면 목표는 건강하게 살기 위하여 매일 1시간씩을 걷는다, 수영장을 다닌다, 이렇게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내가 큰 사업가가 되겠다고 할 때 그것이 목표인 사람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하여 뛰어다닐 것입니다. 그런데 목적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내가 큰 사업을 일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목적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이 꽤 있습니다. 내 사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선교를 위하여 사업을 하시겠다는 분은 지금도 사업이 어렵지만 매달 적지 않은 선교 헌금을 드립니다. 요즘 경제가 어려운데 그런 분들을 보면 기도가 저절로 나옵니다. 이분이 잘 되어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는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읽은 말씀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은 노년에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회의를 품는 젊은이들에게 이 말씀을 주었습니다. 오늘 읽은 교독문에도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악한 자들이 잘 되지 않습니까? 선하게 산 사람이 이렇게 고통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십니까? 젊은 사람들이 회의를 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땅의 약속과 영원한 약속을 주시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시편 37편을 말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시편 37편을 통해 이 땅에서 인내를 배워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 22절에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말씀합니다. 주의 복을 받는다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특별히 땅을 차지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산상수훈에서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삼가 듣고 행하면 약속한 땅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창세기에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고향 아버지 집을 떠날 때에 복을 약속해 주셨고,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때 바로 그 후손들이 땅을 차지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에 땅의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땅의 복이라는 것은 부동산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너를 지켜주고 대적들을 이길 힘을 주시고 너의 심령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보호의 약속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크리스천이 땅의 복을 구하는 것은 절대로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배고프고 힘들 때에는 복을 달라고 기도하지만 조금만 넉넉해도 그 기도를 잊어버리고 교만해집니다. 우리는 평생에 하나님께 이 땅에 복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걸음을 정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길을 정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길을 정하시는데 내가 발버둥 친다고 해서 그 길을 다른 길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정하시면 모세처럼 갈대 상자에 넣어 띄워져도 애굽의 왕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길을 하나님께서 정하셨기에 애굽의 왕자에서 살인범으로 쫓기는 자가 되었고, 광야에서 남의 양이나 치면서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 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는 민족의 영도자로 사용하셨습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지만 왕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다니엘은 적국의 젊은 나이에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는 그곳에서 총리의 자리에 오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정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는 가난한 시골교회 목회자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길을, 그 걸음을 정해주시니 도림교회 담임 목사도 될 수가 있었습니다. 도림교회는 이제 한국교회 많은 교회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한국교회가 바라보는 교회로, 대표적인 교회로 부흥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맡기면 한국교회를 이끄는 교회로, 한국교회를 살리는 교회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려고 하면 사람의 능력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그 길을 우리는 맡기고 그 길을 따라가는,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잘하여 지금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요즘 학원이 안 된다고 합니다. 문을 닫는 학원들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전공자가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데, 제가 아는 어느 학원은 원장이 학교도 제대로 안 나왔지만은 학원을 경영하며 많은 선생님들을 두고 학원을 운영하는데요, 대기자가 줄을 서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에게 좋은 차도 선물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대학에서 조리학과를 나왔다고 해서 식당을 잘 경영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가만히 보면 전공과는 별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걸음을 정하시고 능력을 주셔야만이 누구보다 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구역장을 잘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전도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전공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야만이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공부를 못해서, 내가 무엇이 없어서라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불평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걸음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25절로 26절에는 복을 받은 사람은 자녀까지 복을 받는다는 것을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늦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이런 복된 말씀이 들려질 때는 아멘 좀, 아멘 좀 하세요. 아멘 하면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인은 버림을 당하지 않습니다. 노년에 복된 사람들이 그 주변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장 불행한 순간이 언제라고 생각합니까? 늙어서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버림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움직일 수 없는 처지가 되었을 때 주변에 버림받는 사람은 그것이 몇 년의 세월이 될지 모르지만 고통받는 세월을 지나가야만 합니다. 마지막 순간에 세상에서 힘든 시간을 지날 때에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위로를 받고 주의 종의 기도를 받으며 사는 사람은 그 고난의 순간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인이 버림을 받지 않는다는 약속이 얼마나 복된 약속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부모님은 자녀들 키울 때 어릴 적에 남들처럼 좋은 음식 못 해주고 좋은 옷 못 사주고 그런 것을 아파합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있다면 아파하지 마세요. 그것은 바로 어린 자녀에게 경쟁력을 심어준 것입니다. 걸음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자랄 때 이불 다 개어주고 늘 용돈 주고 야단도 안 치고 살면 그것이 자란 것입니까? 자녀들 망하게 하는 제일 첫 번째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자란 아이는 자기 이불을 개어주는 사람이 없을 때 거지처럼 삽니다. 자녀 야단 한번 안 치고 키워보십시오. 머리가 큰 다음에 야단칠 수 없어요. 야단 맞는 것을 거부합니다. 부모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잘못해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그냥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유대인이나 미국 청교도의 후손들은 지금도 그 자녀들을 키울 때 아주 엄격하게 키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전통적인 알아주는 유교적 집안에서는 자녀들을 엄하게 키웁니다. 나무가 자랄 때 혼자서 그 모양을 갖추고 크지 않습니다. 잡아주는 대로 크는 것입니다. 높은 키를 가지려면 아파도 자랄 때에 그 곁가지들을 잘라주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이 남보다 더 위로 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의인의 자녀가 복을 받는다고 했는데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왜 의인의 자녀가 복을 받는다고 했을까요? 의인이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 제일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해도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가정에서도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 그 안에서 바르게 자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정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좋은 곳에 서게 하시는 것입니다. 복된 사람들을 만나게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의 복을 바로 유산으로 남겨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은 세상이 빼앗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복을 유산으로 남겨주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7절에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땅의 복과 함께 영원한 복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악을 떠나야 합니다. 여러분, 악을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과 함께 절대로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악을 떠나지 못합니까? 악은 달콤하기 때문입니다. 악한 것이 힘이 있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오늘 읽은 말씀 이후에도 반복해서 악인의 자손은 분명히 끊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악이 계속해서 존재하는 이유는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보면 악인의 자손은 다 끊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택하신 백성들을 훈련시키기 위하여 악인들이 일어나도록 계속 내버려 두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항상 악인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사는 그 나라를 바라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악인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것이 이 세상에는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하게 살아가십시오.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이 세상은 악인들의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발걸음을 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땅의 복을 받고 마지막에 영원한 복까지 차지하게 될 것이요, 그 자손들까지 함께 복을 받을 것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땅의 복과 영원한 복을 여러분의 후손과 함께 차지하는 우리 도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